장원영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딱히 연예인을 좋아하진 않아요.
그마저도 관심이 없어요?
예. 예.
예쁜 드론을 보면 더 설레죠.
아, 그럼요.
<laughs> 장원영 드론.
드론이요.
드론 엄마.
엄마죠.
<laughs> 이 자리에 또 엄마가 또 계시기 때문에. <laughs>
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은 우리가 뭘 좋아하는지 또 뭘 잘하는지 이걸 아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거를 알아야 우리가 소위 이제 성공한다라고 말을 하는데 어떻습니까? 그 귀근 씨는 이 진행자라는 직업이 나랑 좀 맞는다.
네.
이거 언제 하셨어요?
아, 그 어느 순간 저한테 그 병을 발견했거든요.
병?
네. 그게 이제 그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갑자기 이제 흐름이 끊기거나 그랬었을 때 <laughs> 진행을 해야겠다.
어. 못 견, 못 견디는구나.
어, 이게, 예, 그래서 탁 이, 이 개입을 해야 되는구나.
그 맛 드는 걸 못 견디는구나.
아, 그래서 진행자를 해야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어떻게 잘 찾았네요, 그래도.
그러니까요.
오늘 만나볼 주인공이요.
네.
지금 보니까 초등학생 때부터 아, 드론의 매력에 푹 빠진 그런 친구가 있어요.
어. 네. 네. 고흥산업과학고등학교 드론산업과에 재학 중인 김민재 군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악수 한번 할까요? 네, 아, 반갑습니다.
나도 박수 한번 하고.
네.
아이고, 훤칠하네요, 아주.
야, 그분 잘생겼네. 예, 앉으세요. 예.
어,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 최초로 레이싱 드론 국가대표로 선발된 고흥산업과학고등학교 삼 학년 김민재입니다.
사실 고흥 출신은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목포에서 이 학교로
아,
네.
드론 때문에 온 거잖아요.
네, 맞, 네, 맞습니다.
어,
그거 어떻게 그렇게 된 거예요?
이제 초등학교 때 드론 대회를 나가게 되면서 이제 잘하는 형들 거를, 형들 거를 보고 그 옆에 학교를 보는데 고흥산업과학고등학교라는 학교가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음,
이래서 여기 그 형들을 담당하고 있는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어,
이 학교가 어떤 학교이고 어떤 뭐 드론과가 있는지 물어봤어요. 어, 드론과가 있대요.
와.
그래서 어, 고흥산업과학고등학교로 와야겠다 이러면은 그렇게 됐어요.
그 생각을 그러면은 초등학교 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몇 학년 때 했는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세상에. 와.
오 학년 때 선생님한테 가서 물어보고 나는 이과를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 예.
네.
그럼 드론을 처음에 어떻게 접하게 된 거예요?
이제 드론 처음 접한 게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아버지가 어느 날 드론을 가져오신 거예요.
어.
처음 모르니까 그냥 쭉 올려버리니까 위에 천장에 쾅 박고 내려오고, 그 다음부터는 아빠가 옆에서 뭐 천천히 날려봐라.
아, 아, 어.
천천히 하니까 제 맘대로 가는 거예요. 이때부터 딱 눈을 띄게 된 것 같아요.
아. 그 매력에.
네.
아, 우리가 여기서 박수를 한번 좀 보내줘야 될 이유가 있어요.
어.
민재 군이 전남 최초 드론 레이싱 국가대표에
네.
이야, 어, 축하합니다.
선발이 됐어요.
예. 아, 그럼 저, 전남에서 최초고,
네.
네.
국대면은 몇 명을 뽑는데,
이제 나라당 다섯 명씩 국가대표를 뽑게 돼요.
와. 예.
그러니까 전 세계 대회 하면은 한 삼십 개에서 오십 개국 정도로.
그러면은 많게 보고 오십 개국 잡고 다섯 명씩 하면은 이백오십 명, 육십억 명 중에 이백오십 명 안에 들어간 거 아니에요.
와.
진짜 대단하다.
그게, 이게 지금 그 국대 옷인가요?
어, 아니요. 이거는 이제 제가 대회를 뛰기 위해서 전남 마크를 달고 이제 만든 거예요.
예. 아. 아.
전남 마크, 전남 요 글씨를 자처해서 새긴 거예요?
네, 달고 나간 거예요.
애향심도 있네.
이야, 대단합니다, 진짜. 예.
그 드론 레이싱이라는 게 조금 생소해요.
네.
어떤 거예요?
이제 드론 레이싱을 설명을 드리면은 보통 규격은 운동장 안에서 장애물을 열다섯 개에서 서른 개 정도를 설치를 하고 거기서 이제 드론을 시속 이백 킬로미터 속도로
네.
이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네, 빠르게 그 부딪히지 않고 세 바퀴를 빠르게 완주하는 게 드론 레이싱 경기입니다.
이백 킬로미터까지 나간다고요?
네.
드론이?
네.
그 드론 레이싱 이게 국가대표잖아요.
네.
국가대표를 사실 뭐 아무나 하는 건 아니고.
물론 목표를 국가대표로 잡고 있긴 했지만 성적이 잘 나오기도 했고
예.
어.
국가대표가 정말 될 줄은 몰랐어요. 근데 정말 운 좋게
아. 선발 기준은 뭡니까?
항공 스포츠를 담당하는 협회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개최를 하는 대회에서 뭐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부터 쭉 점수를 부여를 하게 돼요.
음.
이제 거기서 해당 특정 대회까지 점수가 높은 네 명.
음.
아, 아, 그런 식으로.
네.
거기서 몇 등 했죠?
점수로는 사 등을 하게 됐어요.
사 등.
네, 이제 전국에서 사 위인 거죠.
전국에서 사 위.
네.
네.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그 예비 장모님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네.
어쨌든 아버님 때문에 드론을 처음 접하게 됐고, 지금 아버님이랑은 어떻습니까?
네.
아버님이랑 드론에 관해서 대화도 주고받고 해요?
제가 고흥에서 목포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 차 안에 있는 시간에서 드론 관련된 얘기만 계속해요.
음. 특별하게 오늘 저희 현장에 나와 계시는데요.
네.
민재군의 아버님께서 특별히 나와 계십니다.
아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아버님이 어떤 대회나 또 어떤 드론 관련된 일이 있을 때 항상 동행하신다고 들었어요.
그 보조자, 우리가 헬퍼라 하거든요.
예.
예, 헬퍼가 같이 동행을 하면은 선수가 미처 챙기지 못한
어.
어,
것을 헬퍼가 다 해주는 거고, 그리고 선수는 진짜 경기에만 집중할 수 있게, 경기에만 진짜 집중할 수 있게 모든 것을 옆에서 해줘야지만이 진짜 자기의 실력을 뽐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계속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음. 음. 민재 군이 생각하는 그 드론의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발전할 게 무궁무진해요.
어.
그리고 그 발전할 거를 제가 찾아낸다는 거가 저의 약간 재미 포인트라 해야 되나?
음,
뭐 조종, 그다음에 조립, 코딩, 프로그래밍 이렇게 크게 네 가지를 계속 하게 되면서 십 년 동안 약간 번아웃이나 이런 거 없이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오.
네.
그 이제 전라남도 으뜸 인재로 선정이 됐었어요.
네, 맞아요.
드론 분야로 선정이 됐습니까?
이제 드론이 같이 포함된 블루 이코노미라는
블루 이코노미.
어.
분야로 선발이 됐었어요.
어, 으뜸 인재를 발굴하기까지 두 가지 측면에서 저희들을 지도를 해왔습니다. 교육과정 내에서는 첫 번째 영역은 드론을 제작하고 수리하는 영역, 두 번째 영역은 드론의 촬영이 있습니다. 세 번째 영역은 어, 드론과 소프트웨어 결합, 드론 코딩이 되겠죠. 네 번째 영역은 드론을 조종하고 레이싱하는 영역. 그 다음에 이제 교육과정 외에서는 동아리 활동과 방과 후 활동을 저희들이 집중적으로 예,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해 시월인가요?
네, 올해 시월에.
국가대표 자격으로 중국에서 뭐, 뭐 해요?
와.
네, 중국에서 이제 해년마다 한 나라에서 월드 챔피언십 드론 대회를 하게 열리게 돼 있어요.
예.
오. 그럼 중국 가는 거예요?
네, 이번 연도 시월에 중국 갑니다.
이야. 뭐 이렇게 뭐 진행자는 필요 없어요. 두 명 정도, 두 명 정도 인터뷰 이렇게 해주거나 했어.
어때요? 대회 준비는 잘 돼요?
이 앞선 대회에서 부족했던 점을 보완을 하면은 이제 이번 중국 대회에서 일 등도 노려볼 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음.
오.
있습니다.
아니, 난 이 친구, 이 민재군이 말하면 다 해버리니까 우리가 시월에 너무 기뻐할 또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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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기회가 되면 아빠도 같이 가겠지만은 혹시 혼자 가게 되면은 다른 형들하고 동생들하고 팀워크를 해서 침착하게 목표하는 일이 꼭 이뤘으면 좋고, 아빠 소원은 그냥 일 등이 아니라 결승전 단상 네 자리 중에 한 자리만 차지했으면은 그게 소원이었겠다. 민재 화이팅!
예, 오늘 저희가 이 김민재 학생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괴근 씨는 어땠어요?
어,
저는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이 친구의 그 성장이 무서울 정도로 성장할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민재가 아니라 인재다. 전남의 인재다.
아, 그 지금 저희가 삼 회 녹화했는데 지금 제일 <laughs> 라임이 제일 좋았어요.
예. <laughs> 괜찮았어요? <laughs> 괜찮았어요? 예, 좋아요.
시월 달에 국가대표 경기가 있다고 그랬죠?
네네.
목표가
일 등이죠, 당연히.
일 등.
아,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좀 응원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네.
하나, 둘, 셋. 드론 레이싱 국가대표 김민재 화이팅!
파이팅!